가요?
음,
나 졸려.
나도 졸려.
커피 마시고 싶어.
가지 말까봐.
옛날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거 괜찮았는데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힘들어. 나이 먹었나 봐.
살이 쪘어.
그리고
어, 다시 또 그 극한의 다이어트를 해야 하나.
극한의 다이어트?
어,
어? 야, 다이어트 내기? 이번에는 한 2kg 정도로 하고 20만 원 하든지 키로당 10만 원씩.
어. 20만 원에? 고기야?
할부 안 돼.
아, 할부가 안 돼.
할부 안 되지.
엄청 빡센데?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11월 1일부터. 근데 그거 알지? 나도 저번에 3kg는 뺐었어. 근데 센다가 더 많이 빼서 센다가 이긴 것뿐이야. 웃긴 게 뭔지 알아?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쟀을 때 내기를 하기 전에 쟀던 몸무게랑 똑같아졌어.
이게 에리사 항상 조절을 해야 되는 거야.
센다가 뭘 조절을 해?
나 조절해 나름.
뭘 조절을 해? 저녁도 겁내 먹으면서.
저녁을 그렇게 겁내 먹지 않거든.
겁내 먹잖아. 어제도 카레 이만큼을 먹어놓고서는.
그만큼 소모한다는 거지.
웃기고 있네.
우와, 지하도 들어간다.
뭐야?
서부간선 지하도. 새로 뚫린대.
아, 처음 들어가 보는 거지?
처음 들어가 보지. 저 이상해.
왜?
앞차
왜?
똑바로 못 가잖아.
핸드폰 보고 있나 보다. 핸드폰 보고 있네.
그래?
되게 낮다.
그러게.
생각보다 기네.
여기?
어, 그래?
엄청 길어. 어. 그리고 약간 내리막길인가 봐.
속도 붙어?
나는 악셀을 안 밟고 있거든.
아, 그래? 빠른데?
<laughs> 엄청 빨라. 뭐야, 내리막길인가 봐.
어, 너무 빠른데? 그래.
아우, 기막혀.
내리막인데 왜 기가 막혀서 너무 내려가나?
너무 내려가나 이거? 너 안 막혀?
막혀.
그치?
이런 터널이 무너지면 진짜 어떡해? 이런 터널이 무너지면은 진짜
영화 터널 봤어?
안 봤어.
나도 안 봐서 모르겠어.
1250원.
와, 다른 사람들은 2,500원이라는 거잖아.
어,
경차가 최고야.
경차가 최고야. 졸려.
옆에서 자는 거 아니야.
나 졸려.
원주. 아, 빡세.
잘 탔네.
아이고, 힘들다.
아, 차가 없는데 왜 힘들어?
100km에서 차선 3개 바꾸기 얼마나 무서운데. 아니, 운전하든가. 내가 이 하나 시동 거는 법 알려줬잖아.
어, 나 이제 시동 걸 줄 알아.
그러니까.
저 나중에 하다 하다가 영 컨텐츠 없으면 나 운전을 가르쳐. 네, 이제 파국으로 치닫는 거지. 안 해! 말면서.
이하나 운전 가르치면은 우리 유튜브 접어야 돼.
그러니까 나 막 면허도 나보다 늦게 탄 게! 아이 근데 다들 그랬어. 오토바이 탈 줄 알면은 차 운전은 금방 한다고. 그냥
아니, 차 다루는 법만 알면 되니까 도로 익숙해지는 게 어려운 거지. 근데 이하나 아직
뭐. 와, 이제 단풍이 막 드네.
우와,
여기 되게 노랗다. 우리 다음 주에 캠핑 가면 진짜 다 단풍이겠다.
이미 거긴 다 졌을 수도 있지.
아, 무슨 소리야. 진짜. 무슨 거긴 시베리아냐?
캠핑 가는 거.
멋지다. 툴레 저거 뭐지? 목욕탕이야? 저거 뭐야? 욕조야?
아, 단풍 봐.
단풍 봐. 멋지다.
어때?
뭘 또 어때요?
박센다와 함께하는 단풍 드라이브.
진짜 얻어 걸렸으면서.
아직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냥 가자. 아, 이렇게 딱 쑥 싹 들어갔어야 되는데.
일로 들어가. 이렇게 넓은데 왜 안 들어가? 참나. 이렇게 넓은데 왜 안 들어가는 거야? 내가 센나보다 운전 잘할 것 같아. 차는.
차는?
응.
그럴 수 있어.
이걸 벗었어야 되는데.
어.
아, 이게 엄청 빳빳해가지고.
어서.
이게 엄청 엄청 뻣뻣해갖고. 그럼 또 센나가 이제 엄뻣 이러겠지.
뻔.
요즘 스노우 앱으로 사진을 찍어도 자꾸 못생기게 나와.
어. 아, 그래?
어, 살이 쪘다는 얘기야.
살이 쪘다는 얘기네.
내가 알았어. 나는 살이 찌면 못생겨져.
아니야, 연아 예쁘다니까.
살찌면 못생겨져. 살이 쪘네, 얼굴에도. 아이씨, 신경질나.
너 왜 빼? 빼면 되지. 살 빼는 거 어렵다.
그렇게 슉샥슉샥 빼는 게 뭐 쉬운 줄 알아?
어렵긴 하더라.
그래. 이제 승질난단 말이야.
나더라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막 이런 생각 든단 말이야.
운동할래 나랑 같이?
어?
운동할래?
아이, 스노우로 찍어도 못생겼으면 못생긴 건데.
아, 왜 이렇게 자꾸 못생겼다 그래?
내가 만족하는 내 얼굴이 있잖아.
내가 만족하는 이하나 얼굴은 나쁘지 않아 지금.
내 만족이 중요하지.
그렇다고 내가 이하나한테 못생겼다 그러면은 상처받지도 않잖아.
타격이 없어.
어.
웃기시네. 코를 세울까봐.
호?
어.
나는 쌍꺼풀 수술할까봐. 과연 근데 내 얼굴에서 눈이 문제일까? 아, 단풍 봐.
땅콩?
단풍
아, 졸지. 나 오늘 에버랜드 간다 그랬거든. 이게 들어갔어? 신났어? 말하길래.
가고 있어.
아직 가고 있어. 몇 년 만에 가냐? 이러고 물어보고 있어.
아, 근데 진짜 몇 년 만에 가는 거냐?
나 한 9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파란색 레이.
빨간 썬팅.
인사해.
집중해 운전해.
아, 야, 옆에 이 미녀가 타고 있는데 집중이 되니?
일어날 시간이래. 1분 동안 몸을 움직이래.
환기 좀 시키자.
센다가 나보다 최근에 왔겠다.
뭐, 에버랜드?
어.
내가 언제 왔는데?
SENDANE 캐리비안 베이 왔었잖아.
그거는 캐리비안 베이지 에버랜드가 아니지.
어쨌든 왔었잖아.
그리고 그게 5년 전이야.
나 한 9년 됐다고.
아, 그때 에버랜드도 들어갔었어.
그래, 들어갔었어.
같이 이게 이용이 되더라고.
그래.
그래서 야간에 잠깐 갔다 온 것 같아.
그래, 성준이랑 갔었잖아.
남자 셋이서.
음.
진짜 캐리비안 베이 남자 셋이서 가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
캐리비안 베이를. 겁내 재밌게 놀지.
<laughs> 겁내 재밌게 놀아. <laughs> 여자 없어.
만차래.
정문 만차래.
이디야에서 커피나 좀 한잔 하고 가자.
이디야?
뭐 우리가 뭐 얼마나 가가지고 뭘 얼마나 오지게 놀겠어.
저길로 가면은 뭐가 있지 않을까?
절로 가면 이렇게 나갈 수 있겠지. 돌아가겠지.
갈 거야? 교복 입을래?
미쳤어? 미쳤냐고.
왜?
내가 교복을 입은들 얼마나 주책 맞아 보이겠어.
아, 마스크 쓰고 있잖아.
마스크 쓰고 있으면 그 학생 같아?
학생 같진 않지만 누군지는 모르잖아.
<laughs> 이하나, 너 왜 감흥 없어?
내가 왜?
감흥이 너무 없는데 지금?
그래?
기프트 샵. 원래 여기 먼저 가는 거 아니야? 디즈니는 이런 데부터 갔잖아.
그거는 내 목적이 그거를 털러 가는 거였으니까 간 거고. 귀엽네? 귀여워.
어?
마그넷인가?
이게?
어. 마그넷이네.
마그넷이네.
예쁜데?
그러니까
예쁜데?
이게 예뻐?
6,000원밖에 안 해. 디즈니랜드에서만 2만 원 했을 텐데.
디즈니였으면 2만 원이지. 저기 있어.
뭐가?
머리에 쓰는 거. 나 이거.
센다 그거? 잘 어울려. 오늘 내 코디랑 잘 어울려. 그치?
그러네. 깔 맞네. 사가지고 집에다 처박아 놓는 거잖아.
쿠션으로 쓰는 거지.
아. 왜? 아동용이야, 아동용.
귀여운데?
아동용이야.
안 들어가겠.
이하나 머리 안 들어가.
아니, 귀여운데? 안 돼. 피자 먹을래?
피자가 어딨어?
저 앞에.
그럴까? 지금 먹을까?
아예?
어, 아예. 피자, 피자.
이제 오픈했어.
그러니까.
세트 A. 어때?
그래.
오자마자 먹어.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어.
맞아.
지금 우리 뒤로 100명 줄 서 있었어.
그래?
저 봐, 지금 막 들어오잖아.
그러네.
25분 걸려.
우리는 오자마자 먹고서는 시간을 다 쏘네.
근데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어.
맞아. 응?
나쁘지 않아? 괜찮아? 맛있어.
나쁘지 않아?
에이세컨즈는 왜 있어?
모르겠어? 아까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
로지텍은 왜 있어?
몰라? 아니지. 레이스 커트는 왜 있냐고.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트리 있어, 트리. 할로윈 트리인가 봐.
어.
사진 찍을 거야?
아니? 왜 찍어?
지나가?
그냥 이렇게 보는 거야. 아, 진짜. 왜? 스노우픽이 있어? 가볼래?
스노우픽은 갈만하지 않아?
이따 추워지면 눈이 뒤집혀서 사라질 수도 있겠어. 진짜야. 이따 추워지면 눈이 뒤집혀서 사라질 수도 있어. 아, 왜? 아,
저게 T 익스프레스야?
아니야.
사파리 못 들어가나 봐.
그런가 봐. 사파리 기프트 샵이나 가자.
사파리 못 가는데 기프트 샵은 가?
어. 세일해서 5,000원이래.
이거 귀엽네.
이게 뭐야?
이거는 롯데월드.
아, 왜 자꾸 얘 보고 롯데월드래.
너구리 롯데월드지.
이렇게인가 봐.
가자. 다 본 거 같아.
이거 사, 진짜?
어, 왜? 기분 내려면 사요.
안 살래.
뭐야, 돈 아까워?
어.
가자.
가자. 혹할 뻔했네.
뭘 사, 사기는.
혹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지갑 예쁘다?
그만해.
어, 뭐야? 사막여우잖아. 얘 봐. 진짜. 아, 그래.
몸에 이끼가 낀다는 그 나무를 보아야 돼. 생각보다 빠른데?
빠르네.
아이 컨디션일 때?
라마야?
알파카.
알파카야, 얘네가?
이야.
애기들이네?
어, 5마리 태어났어.
어허.
6월 27일 날 태어났다네.
얘는 왜 다 알아?
나 이거 유튜브 보라고. 엄마 어디가?
그치. 응, 홍콩이 같다. 아, 애기 호랑이랑 추러스.
사갖고 와. 2개.
두 개?
어.
개 뜨거.
어?
개 뜨거.
뭐가 커피가?
커피가.
좀 식혀야겠네.
응.
아.
안에 뭐든 하나씩만 사자.
저기 엘사랑 안나 있어.
아. 아, 이게 디즈니랜드에서 흔해 빠진 코스튬이었을 텐데.
그러니까. 오, 멋지네.
당장 빼. 아, 이거는 왜 괜찮은 것 같아. 나 이거 하나만 살래. 나 이거 하나만 살래.
어차피 뭐 네 돈으로 사는 거지.
SENDANE는 뭐가 마음에 들어?
나?
어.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그치?
응.
그래.
우와.
나 이거 꿈돌이 있었어.
우와, 이거 뭐야?
뭐야? 그런 거 처음 봐?
어.
뭐야? 얘 처음 봐? 저 호박. 호박. 이거 엄청 귀엽잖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는 들어. 바나나.
어, 바나나가 예쁘더라고.
어때?
그냥 바나나를 얹어놨어. 웃기지?
아, 진짜 웃긴다. 이러고 다녀?
응, 그냥 바나나를 얹어놨어.
아, 진짜 웃긴다. 매너니야.
안 돼. 뭐야? 이하나 몸통 다리.
나 몸통.
난 다리.
그럼 두 개 사?
아니, <laughs> 하나만 사.
안에 뭐든 하나씩만 사자. 어.
드디어 이하나가 꿈에 그리던 오징어를.
이걸 그리진 않았어. 이게 5,000원이라고?
응. 힘들어.
주고 있잖아.
이게 돌아다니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기빨려.
이런 것도 익숙해. 한두 번 겪어봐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스님처럼 살 거야, 집에서만.
그냥 나는 평생 스님처럼 살고 싶어. 산새 소리 들리는 조용한 곳에 가가지고 <laughs> 살고 싶어. 이하나랑.
난 혼자도 괜찮은데.
안 돼. 너도 혼자 안 될걸?
괜찮은데.
혼자 안 될걸? 여기는 뭔가 느긋하네. 인기 없는 곳인가 봐.
인기 없는 곳. 지친 커플들이 쉬어가는 곳.
어,
인기 없는 곳. 너무 예쁘다. 봐봐.
여기 예쁘네.
그치? 예쁘다. 가짜 같다. 예쁘네.
우리 왜 맨날 이런 거 좋아해?
나이 들어서.
나이 들어서. 오늘 대관람차 한번 타겠다?
멈춰있는데? 옥수수. <gasps> 뭐 이렇게 줄이 길어, 옥수수는? 샀어.
아니 무슨 줄을 서서 사.
다른 데는 안 파나 보지.
별로야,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냥 그래. 응, 뜨거. 하나만 살 걸. 하나는 뭐든 하나씩만 사자. 먹다 보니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줄 서서 먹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
우리는 들어오자마자 밥을 먹은 게 신의 한 수였어.
응.
지금 레스토랑 가면은 1시간 기다려야 돼.
응. 옥수수를 이렇게 후두둑 떨어뜨려.
우리 무슨 기프트 샵만 다녀? 뭐 손가락 움직여?
어.
새끼 움직여봐 그래도. <laughs> 찾았어?
찾았다.
이거네.
11,000원인데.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 머리띠 잘 어울리네.
현재 위치.
현재위치가 어딨어?
이렇게 돌면 되는 건가 봐.
이솝, 이솝우화. 여기가 유일하게 한가하다. <laughs> 동화 속에 있는 것 같네.
그래?
어. 저 2등 가서 서 있어 봐. 얘는 도라이 같아.
왜? 이거 쓰고 저기 서 있을까?
어. <laughs> 그냥 셀카. 우리는 이런 거 안 찍잖아.
안 찍지.
그러니까. 미안하, 렌즈도 꼈네.
Ladies and gentlemen, follow the guidance for indoor and outdoor.
생맥 있어.
생맥.
생맥? 내 생맥.
산타복 사볼까?
아. 아.
어?
어메, 어메.
야.
내가 그렇지 뭐. 1초도 안 걸렸어, 봤지?
굴렀어, 굴렀어.
뭐 1초도 안 굴렀어.
괜찮아.
괜찮아.
어때? 빨리 마셔봐.
아.
난 못 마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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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뭐야?
엄청 맛있다.
아, <laughs> 엄청 맛있어?
어, 진짜 엄청 맛있다. 엄청 맛있다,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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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흘려, 다 흘려.
엄청 맛있다.
우와.
여기야? 이거 아니잖아.
커피빈.
커피빈이잖아, 여기는.
커피빈 가자.
자리 없어?
왜? 왜? 야간 퍼레이드에 미련을 버리겠어.
야간 퍼레이드가 엄청 재밌을 수도 있지.
추워.
그래서
가야지. 퍼레이드 보다 추울걸?
추울 거야. 가자 그러면 가자니까.
아니, SENDA는 안 가고 싶어 한다.
아니야, 나 가자. 일로 나가. 어떻게 가는 거야?
그냥 라마다에서 자고 가는 게 낫겠다. 자고 내일 아침에 가는 게 낫겠다.
예약해. 내일 아침이면은 들어가야지 또.
아, 그런 거야? 아직 차들이 한참 남았네.
그치. 아직 갈 때가 아니지. 야간 퍼레이드 보고 출동하겠지. 그리고 아빠가 이제 집에 가서 뻗겠지.
어.
그리고 내일 아침에 아빠가 또 뻗어있어. 엄마가 아유 좀 소파에서 일어나. 애들이랑 놀아주든가. <laughs> 얼마나 슬퍼.
응. 이거 내 거는 충전 안 돼?
돼. 붙질 않지. 준비됐어?
아하.
가. 가자 집에. 와, 집에 가다가 잠들진 않겠지.
힘들었다. 아, 그래도 지금 나오길 다행이야. 지금 나오는 게 베스트였을 거야. 이따가는 진짜 헬일걸?
왜 온 건데? 먹으려고?
어.
배 아까 꽉 찼다며.
그건 아까.
아,
센다가 사나.
뭘 사? 아, 핫도그 2개랑요. 통감자튀김 하나요. 감사합니다.
아, 추워.
얘는 몸이 안 좋나?
아니, 그냥 난 주변 날씨에 민감하게 반응할 뿐이야.
그러길래 내가 따뜻하게 입고 오자 그랬는데 연아가 기모 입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맨날 입었으면 덥다 그랬을 거야? 그랬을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니, 그럴 리가 없지. 그리고 나 혼자 따뜻하게 입으면 안 돼.
왜?
소용없어.
왜?
그래봤자 이하나는 춥다 그러거든.
근데
난 괜찮은데? 그러면 이하나가 아 어쩌라고 난 추워.
어쩌라고. 감자 맛있게 생겼네. 하나 먹어볼까?
뭐야?
응.
엉뜨 틀어줘?
응. 두 칸. 센다 왜 엉뜨 안 틀어?
나?
졸릴까봐?
졸릴까봐.
응, 맛있네.
맛있죠?
응.
잘 뿌려 먹을 수 있겠어?
노력해볼게. 센다도 먹어야 되니까.
아니야, 나 머스타드 안 먹어. 나는 케찹파야. 맛있어?
응. 아, 근데 입천장. 아, 응.
뭐라고? 어?
강아지가 있어.
그러네. 아이고, 오줌 싸.
응.
착하네.
차 타고 오래 왔나 봐.
남자들은 차에 페트병 하나 갖다 놓으라 그러더라고.
좋겠다, 간단해서.
그게 간단해?
안 간단해?
생각해봐. 네가 여기 있고 내가 여기 있어.
응.
난 운전을 해야 돼.
응.
운전을 하면서 페트병으로 해결을 해야 돼.
응.
어때?
뭐가?
어땠어? 이하나가 에버랜드 가자 그래서 왔는데 후회는 안 하지?
응. <laughs>
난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에버랜드를 오늘은 할로윈이어서 좀 특수라고 쳐도 평일에 오면은
응. 응. 응.
우리가 재밌게 놀까?